보이는지 모니터가 되지가 않네. 된 것 같다. 여기가 지금 맞게 보이는 것 같아. 자, 지수법칙. 지수법칙에서 제일 어, 중요한 건 A, B가 실수이고 M, N이 자연수일 때 그 관계를 나타내는 식이 A M승, A의 N승은 A의 M 플러스 N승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오의 제곱 곱하기 아, 오의 세제곱은 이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지. 그러면 이게 뭐야? 오의 다섯 제곱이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더한 거지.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늘어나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어, 이 더하기 삼 한 것과 같은 거야. 그지? 요런 원리, 이거 중요해. 또 한 가지, A의 n 나누기 어, A의 n승은 이거 다시 쓰면 A의 n승 이렇게 되는 거지. 마치 얘도 나눌 것 같지. 그지? 근데 실제로 봐봐. 오의 삼 승 나누기 오의 이 승은 오의 일 승이잖아. 빼기 한 거잖아. 빼기. 그렇지? 그래서 얘는 A의 m 빼기 n 이렇게 되는 거라고. 또 한 가지, 어, 그래서 얘는 A의 m 빼기 n 이렇게 표시해. 만약에 m과 n이 같다면 A의 영승이니까 얘는 일이 되고, n이 더, m이 더, 저, 아니, 뒤에 있는 n이 더 크다면 얘는 그 수가 음수가 나올 거 아니야. 예를 들자면 오의 이 승 나누기 오의 삼 승은 오의 제곱을 오의 삼 승으로 나눈 것과 마찬가지고 얘는 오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얘는 봐봐, 얘는 봐봐. 오의 요 부분은 오의 마이너스 일 승과 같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승은 이렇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야. 그지? 자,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 요거 한번 계산해 볼게. 간단히 한번 해볼게. 어떻게?
A, B의 제곱의 세제곱 나누기 B의 제곱 A의 제곱은 요거 요런 문제 풀 때 선생님이 이 나누기를 뒤집어서 곱하기로 바꿔. 일단 편안하게 해볼게. A의 아까 아, 배우지 않았구나. 이거 안 배웠는데 지금 가르쳐줄게. 여기다 써야 되겠다. A의 m승을 또 n승하면 이거는 A의 m 곱하기 n승과 마찬가지야. 여기서 한번 수, 아, 실제 숫자를 넣어볼까? 오의 제곱을 세제곱하면 이십오를 세제곱한 것과 마찬가지지. 숫자를 너무 크게 했다. 자, 이의 제곱을 세제곱하면 사를 세제곱한 것과 마찬가지. 사, 사십육. 얘는 육십사지. 육십사는 이의 아, 오, 육 제곱이지. 얘랑 얘랑 곱한 거 같지. 이거 해봐. 이의 육 제곱 맞아. 그래서 여기 보면 A의 세제곱 곱하기 B의 이, 삼은 육, 육 제곱 곱하기, 자, 얘는 이렇게 된다 그랬어. B의 얘랑 얘랑 곱하면 사, 얘랑 얘랑 곱하면 일, 이 분의 일 이렇게 된다고. 얘는 위아래다가 같은 숫자 비 사를 사 제곱을 곱하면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만 남잖아. 다시 쓰면 다시 쓰면 A의 세제곱 곱하기 B의 여섯 제곱은 A의 제곱분의 B의 네 제곱 이렇게 되지? 자, 아까 요거 배웠지? 요거랑 요거랑 이제 정리해서 볼게. A의 제곱분의 A의 세제곱 곱하기 A의 여섯 제곱 곱하기 B의 네 제곱. 얘끼리는 더하게 되고 얘끼리는 빼게 되지. 그러니까 A의 일 한 제곱 B의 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A 곱하기 B의 열승 이렇게 되는 거야. 한 개만 더 해보고 요거 영상 올릴게. A, B의 삼 승 나누기 A 제곱분의 B의 삼 승 곱하기 B의 B분의 A 삼 승은 요 문제는 이 나누기는 곱하기 뒤집어서 어? 곱하기 요거분의 일 이렇게 해야 된다고 했어. 얘랑 얘랑 먼저 계산해버리면 안 돼. 얘는 지금 뒤집어진 숫자니까. 자, 요거는 A, B의 삼 승 곱하기 얘를 집어넣어 버릴게. 삼 승, 삼 승. 그래서 A의 육 승분의 B의 삼 승 분의 일, 그지? 곱하기 여기는 B의 삼 승분의 A의 삼 승 이렇게 됐어.
위아래다 같은 수 곱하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지? 자, 이거 정리해서 쓰면 a의 일 승, 얘가 일 승이잖아. 일 승. 다 따로따로 있다고 쳐볼게. B의 삼 승 곱하기 a의 육 승 곱하기 b의 삼 승분의 일 곱하기 b의 삼 승분의 일 곱하기 a의 삼 승. A끼리 묶으면 a의 일 더하기 육 더하기 삼 이렇게 되지. B는 곱하기 b의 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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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삼 빼기 삼 이렇게 되지. 아, 이거 헷갈려 하려나? 그러면 얘는 합치면 십, a의 십 승 곱하기 b의 이거 영 되고 b의 마이너스 삼 승. 뭐 이건 마이너스 승은 이렇게 쓸 수도 있지. B의 삼 승분의 이십 승 이렇게 쓸 수도 있지. 맞게 풀었나? 육 승, 삼 승, 삼 승, 삼 승. 그래서 a의 마이너스 육 승, 이게 삼 승, 일에 육, 삼, 십. 아, 맞게 풀었어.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일단 올릴게.